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쪽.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네. 안쪽. 안 무슨 일? 계속 무슨 일? 후방.
근데 나 이 빌드 쓰면 중간에 돈이 되게 많, 되게 많이 남더라고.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에 올리신 거요?
네. 중간에 미네랄이 엄청 많이 남아. 한 사백 정도 쌓이더라고요. 할 거 다 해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뭐가 문제지? 똑같이 따라하는데.
뭔 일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안 후방 지원.
빠람빰빠람빠람빰빰 빠람빠람빰빠람빰빰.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네. 아이씨고. 안 좋은 무슨 일이죠? 네. 뭔 일? 에이, 깜짝이야. 여기 뭐 있는데요? 아, 무슨 일이죠? 아, 네. 아, 아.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왜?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괜찮군. 한
네.
중요한 누굴 처리해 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 간다니까. 알아들어.
부속 건물 완성.
하늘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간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누, 산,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네, 에이, 후방 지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이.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이번엔 확실하겠지.
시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요한
누굴 목표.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사이클론. 사이클론 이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진입 중.
좌
변신 시스템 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무슨 일이죠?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
명령.
드디어 시작이군.
다음.
좌표
지성이든
누굴 처치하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연료 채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여긴 못.
아! 이런 실수를.
광물이 부족합니다.
몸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갑니다. 간다고요.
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구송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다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 광물이 부족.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네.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뭐라고요? 탑승 어디로 출동할까요?
갑니다. 간다고요. 자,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오늘 딱 걸렸어.
이번엔 확.
계속하세요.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출동 준비.
뭐라고요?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뭐라고요?
자, 명령.
탑승 준비 됐나요?
출동. 이번엔 확실하게.
구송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말씀하세요. 자, 렉과 함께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잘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진입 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한.
부속 건물 완성.
장난 아닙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태울까요? 내릴까요?
갑니다. 간다고요.
장난 아닙니다. 준비.
뭐냐, 빨리 빨리.
명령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구조 태울까요? 내릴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지원 정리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드디어 시작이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구조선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준비 끝.
다음은 누구니? 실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명령을 내. 이번엔 확실하겠지.
구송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보급고 부속 건물
간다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
갑니다. 확실하게 간다고요. 자, 다들 기다리고 있어.
말씀하세요.
자,
구조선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기다리고 있었어.
말씀하세요. 구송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어. 자, 자, 빨리 빨리.
아이고, 나 죽네.
확실하겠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대하고 있.